갱년기 원인과 증상. 안녕하세요. 토닥토닥 중년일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갱년기, 대체 왜 생기고 어떤 증상이 있을까? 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오십 대, 육십 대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일. 갱년기 원인 세 가지. 첫째, 자연적인 난소 기능 감소입니다. 보통 갱년기는 폐경 전후 시기, 즉 난소에서 분비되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이 차츰 줄어드는 시기예요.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여러 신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둘째, 수술 또는 치료로 인한 인공 폐경이 있어요. 예를 들어 양쪽 난소 제거 수술이나 암 치료 항암제, 방사선 치료 등으로 인해 호르몬 분비가 갑자기 중단되면서 갱년기가 조기에 오는 경우입니다. 셋째, 조기 난소 기능 부전입니다. 이는 사십 세 이전에 난소 기능이 저하되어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드는 상태로 조기에 갱년기 증상을 겪는 경우입니다. 이. 갱년기 증상 세 가지. 첫째, 혈관운동 증상, 안면홍조와 식은땀. 갱년기 여성의 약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안면홍조, 도안, 수면장애 등의 증상을 경험한다고 보고됐어요. 특히 안면홍조는 하루에 여러 차례 발생할 수 있고 심한 경우 하룻밤 내내 수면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둘째, 심리적 인지적 증상, 우울, 불안, 기억력 감퇴 등. 갱년기 여성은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나 자아존중감도 낮아질 수 있어요. 특히 인지기능 저하는 우울이나 불안 같은 정서적 고통과 밀접한 연관이 있어서 조심해서 관리해야 한답니다. 거기에 뇌안개, 집중력 저하, 두통, 피로 등의 증상도 흔하게 보고되고 있어요. 셋째, 비뇨생식기 증상, 질건조, 성욕 저하, 방광 문제 등. 에스트로겐이 부족해지면 질벽이 얇아지고 건조해지면서 성관계가 불편해지고 방광 근육도 약해져 빈뇨, 야뇨, 요실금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자, 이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원인 세 가지. 자연적 호르몬 감소, 수술 치료에 따른 인공 폐경, 조기 난소 기능 부전. 증상 세 가지. 혈관운동 증상, 안면홍조, 식은땀, 인지, 정서 변화, 우울, 기억력 감소, 비뇨생식기 증상, 질건조, 요실금 등. 아, 이게 다 실제로 있을 수 있는 일이지 라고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갱년기는 자연스러운 인생의 전환기이고 많은 분들이 겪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가 내 삶의 질을 너무 많이 떨어뜨리지는 않을까 걱정스럽기도 하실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가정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생활습관 변화나 전문가 상담 팁 등을 함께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토닥토닥 중년일기 함께 걸어요.